안녕하세요. 화이브지 철학의 이은영입니다. 오늘 천자문 3강째죠. 자, 지난번에 그 천지창조편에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다음. 자, 여기 보면 이렇게 할까요? 운등치우하고 로결위상이라. 운등치우하고 로결위상이라. 세 번 읽으니까 한 번 더 할게요. 같이 읽어요. 운등치우하고 로결위상이라. 구름이 올라가서 비를 이루고 이슬이 맺혀서 서리가 된다. 그랬죠? 낯글자. 구름은 오를 등 이를 치 비우 이슬로 맺을 결 될위 서리상. 그랬어요. 자, 구름은 어디? 산이나 이렇게 분지에 많이 형성이 되죠. 구름이나 안개. 그것이 이렇게 해가 뜨면서 하늘로 다시 올라가서 다시 그 비를 이루고, 또 이렇게 밤에 이슬이 내리죠. 밤에는 이슬이 내려서 또 이렇게 서리가 돼요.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근데 요즘에 지금 4월인데 지금 제가 아침에 이렇게 한 6시 정도에 산책을 하는데 그때 보면 서리가 하얗게 내려 있어요. 영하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우주 자연의 그런 그 이치를 말을 하는 거예요. 지구가 생긴 이래로 단 한 번도 물이 늘거나 줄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죠? 지구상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 환경, 이런 오염 이런 거 많이 생각을 해야 되겠죠? 주의해야 될 거예요. 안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오염시킨 물 그런 것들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서 인간을 해치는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보호 아주 대단히 중요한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금생여수하고 옥출곤강이라. 금생여수하고 옥출곤강이라. 한 번 더. 금생여수하고 옥출곤강이라. 그렇죠? 자, 금은 금 좋아하죠? <laughs> 예, 황금. 금은 여수에서 나고 또 옥은 곤강에서 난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그 여수는 그 중국 운남성 영창부에 있는 그런 곳이고, 또 이 옥은 이 곤강, 산 이름이에요. 곤강 산 이름인데, 요게 이제 여기서 나는 옥을 알아준다고 하네요. <laughs> 자, 한번 낱글자 보겠습니다. 세금, 날생, 골려, 물수, 구수록, 날출, 매곤, 매강. 예, 산이에요. 산 이름. 뭐 지금도 특산물이 있잖아요. 아, 한국에도 뭐 보면, 우리나라에도 보면 어느 마을에선 어느 고장에선 뭐가 좋고, 보은에선 대추가 유명하고, 뭐 어디서 상주는 뭐가 꽃감이 유명하고 그런 것처럼, 그쵸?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거요. 검호거거리요 주칭야광이라. 검호거거리요 주칭야광이라. 한 번 더. 검호거거리요 주칭야광이라. 그랬어요. 이 검은 거걸이 이름났다. 구슬은 야광을 일컬어준다. 응? 야광이 아주 최고다 이런 거죠. 검에는 검을 만드는 장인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구야자라는 사람이에요. 아주 대단했던 모양이죠. 그 사람이 이제 월나라 사람인데, 뭐 대부분 이 구야자가 다 검을 만들었다고 하죠. 장인이니까 장수라면 누구나 이 사람의 칼을, 검을 갖기를 원했겠죠. 이제 그 월나라 그 구천이, 월나라 왕 구천이 오나라를 치고, 그쵸? 예, 정벌했어요. 그래갖고 거기를, 예, 멸망시키고 얻은 보검이 있는데, 그 보검이, 그러니까 그 오나라에서도 아마 이 구야자, 예, 월나라 사람인데 그 구야자의 검을 가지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 장수들이. 그러니까 거기를 멸망시키고 보검을 6자루를 얻었다고 하는데, 그 6자루 중에 이제 요 거걸이라는 칼, 여기 꼭 검에다가 이름을 다 이렇게 새겨놨던 것 같아요. 거걸이라는 이제 이름을 새겨놨는데, 거걸과 뭐 오구, 담로, 간장, 막야, 어장, 이렇게 해서 6개의 검을 얻었다고 해요. 그런 얘기고, 또 구슬은 이게 이 구슬은 진주 이름인데 춘추시대 때 그 수나라 임금이 그 뭐 용의 아들을 이렇게 살려줘서 용이 이렇게 우리 보면은 저 용이 이렇게 구슬 물고 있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 여의주 물고 있는 거 많이 보죠. 그래서 그 용이 그 지름이 뭐 한 치가 되는 거를 그 보답으로 그 수나라 왕한테 줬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진주를 다시 이 수나라 왕은 이 저 초나라 왕한테 이렇게 줬는데 이 진주가 밤에 환하게 아주 이게 진주가 빛이 나서 야광, 밤에 빛나는 거니까 빛이 나서 그냥 대낮같이 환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수나라 임금이 초나라 왕한테 이걸 선물을 딱 하니까 초나라가 힘이 셌거든요. 이게 수나라는 약하고. 그러니까 초나라 왕이 이 수나라를 몇 대에 걸쳐서, 한 대면 30년이라고 치면 몇 대에 걸쳐서 이렇게 무력 침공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검은 이게 거걸이 이름 났다. 이제 대표적으로 거걸이 이름 났다는 건 거걸을 만든 장인, 그 구야자, 그 사람이 또 이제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등장되는 거죠. 그래서 구슬은 야광을 일컬어준다. 그런 얘기고. 자, 낱글자 한번 볼까요? 자, 갈검 이름호 클거 또는 뭐야? 예, 집궐 구슬주 일컬을 칭 밤야 빛광. 그쵸? 다음 거요. 과진인해하고 체중개강이라. 과진인해하고 체중개강이라. 한 번 더. 과진인해하고 체중개강이라. 과일은 오얏과 벗을 아주 보배로 치고, 채소는 그 겨자와 생강을 귀하게 여긴다. 그런 거죠. 이 과일은 이 오얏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자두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이제 뻗이고.
근데 요게 이 오얏이 요게 맛있어가지고 그 진나라 그 왕융이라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 요 종자를 가지고 가서 이게 전파시킬까봐, 이게 전달이 돼, 저기 전파시킬까봐 그 사람이 왕융이라는 사람이 여기다 씨에다 구멍을 냈다고 해요. 그래서 아주 다른 사람이 못 쓰게 그렇게 했다고 하네요. <laughs> 그렇죠? 맛있는 거는 좀 같이 먹으면 좋은데 그렇습니다. 네, 채소는 겨자 아시죠? 겨자. 그리고 이제 생강은 이걸 이제 정신을 맑게 해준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뭐 악취도 없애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현재 지금 음식에 많이 쓰고 있는 거니까 뭐 그렇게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겨자와 생강을 귀하게 여긴다. 채소 중에는 그렇다는 거고, 과일 중에는 오얏과 뻗인데, 요 뻗은 말려서 이게 달달한데 이걸 말려가지고 포로 만드니까 이제 오래 보관할 수가 있죠. 우리나라 같으면은 어떤 걸로 예를 들어 꽃감 같은 것도 이렇게 많이 말리면은 당도가 더 높아지잖아요. 포로 건조시키면, 네, 그런 거. 중국에 가면 실제로 건조시킨 과일들이 많더라고요. 바짝 말려서 파는 게. 예, 그래서 이제 더 귀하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낱글자 볼까요? 자, 실과과 보배진 오얀리 번내 채소채 무거울중 겨자개 생강강. 그쵸? 자, 과진 인해하고 체중 개강이라. 과일은 오얏과 뻗을 보배로 치고 채소는 겨자와 생강을 귀하게 여긴다. 그런 얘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